것을 환영합니다. 흥미로운 소식을 전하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여기에 최신 뉴스가 있습니다. 나훈아가 이찬원에게 갑자기 전화, 왜 이찬원이고 그 밖에 아무도 없나요? 주로 소식을 듣기 전에 이찬원 씨에 대한 기쁜 소식 몇 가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 최애돌 셀럽 제육 대 기부천사 등극. 이천이십 년 한 해 트로트 열풍의 주역이었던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이 십이월에 이어 이천이십일 년 일월 새해 첫 기부천사로 선정됐다. 셀럽 인기 순위 서비스 최애돌 셀럽에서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은 배우, 가수, 예능 카테고리를 모두 합친 명예전당 종합 누적 순위에서 각각 일, 이, 삼 위를 차지하며 제육 대 기부천사로 등극했다. 이는 백 퍼센트 팬들의 투표로 이루어진 결과다. 최애돌 셀럽은 매달 오 일까지의 투표 결과를 반영한 종합 누적 점수 집계 후 일에서 삼 위 스타를 기부천사로 선정하고 기부한다. 일월 기부천사로 선정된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은 장애인 일자리 지원 사업을 후원하는 밀알복지재단에 총 백오십만 원을 기부할 예정이다. 또 신년을 맞아 제육 대 기부천사부터는 지하철 씨엠보드 광고도 진행한다. 임영웅, 이찬원, 김호중의 광고는 일월 십오일부터 고속터미널역에서 볼 수 있다. 누적 점수 이천구백구십팔 점으로 삼천 점 만점에 다다르며 일 위에 등극한 임영웅은 음원 플랫폼 지니뮤직에서 이천이십칠 년 연말 결산 올해의 가수 일 위에 선정돼 명실상부한 인기를 입증했다. 임영웅은 오는 구일과 십일 개최되는 삼십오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에 출연하여 감동적인 무대를 선사할 예정이다. 이천구백오십칠 점을 받아 이 위로 선정된 이찬원은 지난 사 일 유튜브 채널 미스앤 미스터트롯 공식 계정의 웹 예능 플레이리스트에서 이천이십 년 뜨거웠던 팬들의 사랑에 대한 감사 인사를 전했다. 특히 이날 신곡 소식을 전하며 정통 트로트라는 힌트를 밝힌 이찬원은 팬클럽 찬스의 기대를 모으고 있다. 삼 위의 이름을 올린 트바로티 김호중은 팬덤 아리스로부터 삼천 점 만점 중 이천구백사십이 점을 받았다. 이천이십 년 역대급 음반 판매량을 기록하며 K트롯은 물론 K클래식의 이례적인 새바람을 일으킨 김호중은 지난 삼 일 유럽 빌보드 차트 탑텐 앨범에서 클래식 미니 앨범으로 사 위와 오 위를 차지하며 저력을 보여주었다. 한편 최애돌 셀럽 명예전당 배우 일 위는 이민호, 이 위 지창욱, 삼 위 도경수, 예능 일 위는 이승기, 이 위 전소민, 삼 위 김종국이 차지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나훈아가 이찬원에게 갑자기 전화, 왜 이찬원이고 그 밖에 아무도 없나요? 이유는 바른 청년 찬또배기 이찬원 데뷔 삼백 일 찬스팬들 축하의 여자.
정통 트롯의 후계자 찬또배기 이찬원이 칠 일 가수 데뷔 삼백 일을 맞이했다. 이찬원은 지난해 삼월 십사일 화제 트롯 오디션 티비조선 내일은 미스터트롯에서 쟁쟁한 기성 가수와 실력자들을 제치고 임영웅, 영탁에 이어 당당히 미스터트롯에 뽑혀 정식 가수 데뷔를 이루었다. 이찬원은 대구 영남대학교 경제학과 학생 신분으로 부모님 몰래 서울로 올라와 미스터트롯 경연대회를 준비했으며 바른 청년 이미지대로 정통 트롯의 창법을 고집한 묵직한 호소력으로 본선 무대에서 심사위원 채점 일 위에 오르는 기염을 토했다. 가수 데뷔 삼백 일을 맞이한 칠 일 공식 팬카페 찬스, 찬즈는 물론 에스엔에스를 통해 이찬원을 응원하는 많은 팬들의 축하 메시지가 이어졌다. 풍부한 지식과 구수한 입담으로 참또위키, 참또백과로도 불리는 이찬원은 이천이십일 년 신곡 발표를 앞두고 있어 그의 새로운 비약에 많은 팬들이 설레고 있다. 노래하는 철학자 참또배기 이찬원이 유튜브 채널을 개설하고 구독자 수가 가파르게 상승하며 이십이만 오천여 명을 넘어섰다. 이찬원은 지난 십이월 일일 자신의 공식 유튜브를 새롭게 시작하면서 십이월 삼십일일 연말까지 구독자 삼십만이 넘어서면 온라인 미니 콘서트를 열겠다고 공약했다. 그러나 코로나십구로 이 주간 자가 격리를 하면서 영상을 올릴 수가 없어서 구독자 수가 잠깐 멈췄었다. 이외에도 이찬원이 티비조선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서 선보인 나훈아 명자 유튜브 영상 조회수가 로딩된 지 얼마 되지 않아 이백사십만 조회수에 다가서며 폭발적인 사랑을 받고 있다. 먼저 이찬원 명자 세로보기 영상은 로딩이 되자 무서운 조회수를 선보이며 육 일 기준 칠십만 조회수를 보였으며 가로보기 영상은 이백팔만 조회수를 보였다. 이찬원의 징또배기 영상 이후 폭발적인 조회수다. 이찬원의 명자 가사가 들어간 영상은 이십육만 회의 조회수와 이찬원 공식 유튜브에 올라간 명자는 삼십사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보이며 도합 삼백사십만 조회수를 기록 중이다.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나훈아 선배님은 원곡 가수로서 이찬원의 무대를 높이 평가하며 후배들에게 신뢰를 표시했습니다. 나훈아 선배님의 배려심 많은 칭찬에 이찬원이 매우 감동했습니다. 나훈아님이 이찬원에게 정성스럽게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와 함께 이찬원이 자신의 유튜브 채널에 올린 노래방에서 부른 수은 등 조회수도 칠 일 기준으로 이백사십만여 회가 넘어서며 큰 관심을 받고 있다. 미스터트롯 출연 이후 높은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이찬원은 이찬원 공식 유튜브 채널을 찾아서 해당 영상의 꾸준한 방문이 이어져 칠 일 현재 조회수 이백사십만을 넘어섰다. 현재 이찬원은 새순천양조영농조합 법인의 황칠막걸리의 단독 모델로 발탁되며 최근까지 새순천양조영농조합은 큰 매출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 또 스트롱바이오틱스 유산균과 어에즈 샴푸의 광고 모델을 맡으며 광고 시장에서도 새로운 블루칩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찬원이 찍은 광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찬원이 제일 처음 찍은 광고가 정관장 굿베이스입니다. 정관장에서 나온 홍삼보다는 약간 더 맛있게 다른 과일과 합쳐서 만든 것 같아요. 저는 홍삼을 안 좋아하고 잘 안 먹어요. 하지만 이찬원이 광고한 정관장 굿베이스는 꽤 먹을만 하더라고요. 웰더마는 화장품 회사예요. 이찬원은 여기서 나온 미스트가 등장하는 광고를 찍었어요. 이찬원은 피부가 좋은 편이라 광고 효과가 좋을 것 같아요. 이찬원이 남친 컨셉을 연기하는 거라 약간 설레이기도 했어요. 꼭 한번 보시는 것 추천. 이 제품은 제가 쓰는 미스트가 많이 남아서 아직 구매는 안 했어요. 다 쓰면 꼭 구매해봐야겠어요. 이찬원과 미스터트롯에서 선미 이 위 칠 위를 차지한 영탁 장민호와 함께 광고를 찍었어요. 역시 미스터트롯 삼 위 이찬원의 클래스 대단합니다. 함께 광고를 찍다니. 미스터트롯 멤버 세 명이서 광고를 찍은 것은 처음인 것 같은데 미스터트롯 출신 한 명만 광고 모델로 써도 광고 효과가 엄청난데 미스터 피자는 작정을 한 것 같네요. 광고 효과가 상당히 클 것 같아요. 이찬원이 막걸리 광고를 찍었어요. 영탁도 막걸리 광고를 찍었는데 영탁은 막걸리 이름도 영탁이죠. 저는 이찬원이 막내 엠씨라 술 광고를 찍을 것 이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대세는 대세 같아요. 술 광고까지 찍어버리네요. 영탁 막걸리와 이찬원 황칠 막걸리 둘 다 사서 먹어보고 비교해봐야겠어요. 어떤 것이 더 맛있을까요? 이찬원이 스트롱 바이오틱스라는 회사의 광고 모델로 발탁이 되었어요. 스트롱 바이오틱스가 뭔지 몰라서 한번 검색해봤어요. 몸에 좋은 유산균들을 모아 캡슐 형태로 만든 것이라고 해요. 스트롱 바이오틱스 측은 소년 같은 청량한 마스크를 가졌지만 남성다운 시원한 가창력이 반전 매력으로 폭넓은 팬층을 확보한 이찬원이 스트롱 바이오틱스의 모델과 잘 맞을 것 같아서 발탁했다고 해요. 이찬원이 유산균 광고까지 찍다니 정말 기뻐요. 여기까지 이찬원 광고에 대해 알아봤어요. 벌써 광고를 다섯 개나 찍었네요.
인기가 줄어들지 않는 것으로 봐서는 앞으로 더 많은 광고를 찍을 것 같은 이찬원이에요.
또 이찬원이 많은 광고를 찍으면 직접 제품을 사용해보고
후기를 올려봐야겠어요. 이찬원 화이팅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뉴스가 여러분에게 기쁨을 가져다 줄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이 정보에 대한 귀하의 의견은 무엇입니까? 의견을 남겨주세요. 안녕, 또 만나요.